떠있는 느낌이 나는 거잖아요. 눌리신 자국 그 자체로 이렇게 그 모양대로 탈모가 되시더라고요. 가발은 누가 써도 부자연스럽죠. 떠있는 느낌이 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단 한번 가발을 쓰면 가발에 눌린 부위 그 자국 그대로 탈모가 되신 분, 뭐 물론 안 되신 분들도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은 가발에 눌리신 자국 그 자체로 이렇게 그 모양대로 탈모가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벗고 싶어도 못 벗으시는 거예요. 모발 이식 같은 경우에는 가발처럼 빽빽해질 수 없습니다. 특별한 케이스만 가발처럼 빽빽해지는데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자연스럽고요. 가발처럼 빠는 게 아니고 머리를 감는 거니 특히 여름 같은 때 훨씬 편하죠. 모수 면에서는 가발을 이길 수 없지만 그 외 편의성에 대해서는 모발 이식이 앞선다고 생각합니다. 예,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발의 그 부착 부위 있잖아요. 똑딱이라든지 테이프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시 자라나올 때까지는 한 9개월, 10개월, 12개월 이렇게 꾸준히 기다려야 됩니다. 100% 회복되진 않겠지만요. 가발을 벗은 채로 9개월, 10개월, 12개월 기다리는 거죠. 꾸준히 기다리면 회복 후에 모발 이식 할 수 있습니다. 흉터 부위가 아주 어린 나이에 생겼을 경우에는 결과가 조금 더 좋은 걸로 돼 있고요. 제일 안 좋은 거는 화상인 경우에 결과가 안 좋을 가능성이 높고요. 의외로 알칼리, 산 이런 거에 의한 화학적 화상인 경우에는 의외로 결과가 좋았던 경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적인 상처들이 있는데 상처의 중앙 부분으로 갈수록 결과가 별로 안 좋았던 걸로. 하지만 생착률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상처 반응 자체가 완전히 맨들맨들하게 하얀 상태인 것보다는 몇 프로 정도 그 모발로 쌓여 있으면 환자분이 받으실 스트레스가 훨씬 덜하거든요. 그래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점에도 모발이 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점이 아주 조그만 경우에는 일부러 점에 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이 큰 점인 경우에는 이미 모발이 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심어볼 만하죠. 그런 분들인 경우에는 후두부도 모발이 상당히 얇으시고 건강하지 못하시더라고요. 후두부 쪽에서 채취를 해서 심기는 하지만 그래도 결과가 공여부 모발을 뛰어넘는 결과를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그럼요. 모수를 이기는 실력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수, 그 다음에 굵기가 좋으신 분들인 경우에는 한 번 수술하시는 것보다 여러 번 수술하시는 게 당연히 결과가 좋죠. 네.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원형으로 생기는 게 원형 탈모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원형 탈모는 일단은 쥐 파먹은 것처럼 이렇게 나눴을 때 비대칭으로 생기고요. 안드로젠성, 호르몬성 탈모 또는 여성형 탈모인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대칭으로 생기시고요. 원형 탈모는 12주 안에 치료에 반응을 해서 올라오는 확률이 95%고요. 일반적인 남성형, 여성형 탈모에는 치료를 해서 무반응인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구분이 됩니다. 네.